그러니까 작은 게 누구야? 3분의 마이너스 4가 작고 이게 2분의 1이 크지. 그래서 짝짝 이렇게 돼요. 짝짝 큰큰. 요게 정답. 여기서 이 꼴이 중요하다. 이 꼴. 때에 따라서 이 꼴일 때는 확인도 해볼 필요는 있어. 2분의 1 집어넣고 확인이 되는지. 자, 그 다음에 735번. 당연히 얘는 뭐 근호 안에 음수 없다. 근데 얘는 근호 안에 음수 없다. 참 좋았는데 분모야. 그럼 얘 지워야 된다고. 조심해. 늘. 벌써 몇 번 나왔지, 그지? 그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3x고 요게 마이너스 4야. 방향 바뀌니까 x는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고요. 음수 떨어져 나가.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니까. 이때 사이에 정수의 개수는 몇 개냐니까 여기 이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때문에 네모라고 봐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서부터 어디 3보다는 커야 되고 뭐보다는 3분의 4지?
마이너스
그럼 이 사이에 정수 누구 있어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0, 1, 마이너스 3 안 들어가.
마이너스 마이너스 0, 1,
따라서 몇 개이다?
4,
따라서 4개 이렇게 해주면 되지. 자, 736번. 자, 분명히 간단히 하란 얘기는 얘가 정리가 되겠다는 얘기야. 이거를 안에서 튕길 거야. 안에서 제곱해가지고. 그럼 얘는 이렇게 될 거예요. 요게 알맹이가 이렇게 되겠지. 여기는 2a 플러스 1의 제곱이지.
1, 네,
그 사이에 0이 있으니 0을 넣었더니 얘가 음수. 꼭 이거 써줘.
네.
요거 양수. 자, 원래 루트나 절대값은 음수 때문에 생긴 거야. 음수 안에서 그냥 알맹이만 갖다 쓰면 돼. 그러니까 얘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겠지. 반대로 얘는 그대로. 그래서 최종 정리하니까 a 플러스 2 이게 정답. 737. 뒤에 유진이하고 원경이 글씨 잘 보여요? 안 그러면 더 크게 할게요.
보여요?
보여요?
네.
예, 고등학교 이제 문제들은 좀 풀이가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요거를 좀 의외로 어려워하시는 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좀 할게요.
736, 7번 아니에요?
7번이네.
자, 737번. 대부분이 뭐냐면 요거는 일단 A로 표현하라는 거야. 그래서 여기까진 잘해. A 플러스 1의 제곱. 여기도 넣어. 그 여기는 X, 여기가 뭐야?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G. 됐지? 그리고 간단히 하니까 얘 정리될 거야. 요 사이에 0제니까 얘는 양수야. 아, 너는 A 플러스 1이 나옴. 이건 처리가 됐고 얘는 아직 처리 못했어.
네.
보여 이거 121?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죠. 아하, 요거는 뭐 계산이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오고, 지금 하고 있는 건 서술형 쓰는 연습이야. 이런 건 원래는 선생님이 이거 정리하고 있는데 이거 나왔으니까 얘만 신경 쓰면 돼.
네.
수학은 어떻게 하라했지? 그 위에 걸 잘 봐. 점검할 때는 전체를 봐도 되지만 수학은 그 위에 거 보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거는 a-1의 제곱이죠? 여기다 바로 할게요. 이건 a-1. 그런데 여기다가 0 줄 때 음수 나와요. 음수는 반대죠.
반대.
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1. 따라서 가로 치면 돼요. 이렇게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. 네, 정답 이렇게 됩니다. 2. 738번. 선생님도 한번 그저기 요번 주 목요일부터 변한다고 그랬지? <clears throat>
중3, 고3만요. 다시.
이게 맞춰서 해야 되겠네. 서우가 걸리는구나.
음,
개학이야.
그냥 계약을 누르지.
자도 안 걸리는 게 어디야?
우린 쌍방향.
이젠 낯설겠죠?
집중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.
아예 뭐 학교 가면 어?
더 토나는 애들 생긴다고요?
시험이요?
네. 막 우리 말하는 소리도 안 들고 넘어가고 그러진 않지.
그게 지금 아주 그게 처음 있는 거니까 얘네도 한번 경험해보고.
그래서 저희 중은 그렇게 다 하고 학교 가면 지금까지 배웠던 걸 총 정리를 조금 해주고 시험을 본대요.
아니, 미친. 시험을 본다고요?
그러면 요번에 저기 시험 볼 때 암기 과목은 선생님이 해준 걸로 많이 바꿔봐라.
문제를 쉽게 내지 않을까?
그럴 가능성은 높죠.
그렇죠.
자, 이거 양수인가요? 음수인가요?
양, 어, 네, A로
몰라요, 그죠? 그러니까 해봐야지 뭐. X 더하기 y는 a제곱 플러스 2에다가 2a야. 근데 양수음수 따진다는 얘기는 뭘 하겠다는 뜻이야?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고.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121이 보여 안 보여?
보여요.
122야 이거.
네, 플러스 마이너스
그러면 얘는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항상 양수야.
네,
얘는 양수야. 그럼 x 빼기 y도 해볼게. 얘는 a제곱 플러스 2 빼기 2a야. 얘는 또 a-1의 제곱 플러스 1에 얘도 항상 양수야. 됐어? 양수니까 너님은 뭐로 나와? 그대로 나오겠지. 이거 가로치면 돼 이렇게. 그러면 x 플러스 y고 너는 반대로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2y 되니까 최종답은 4a죠. 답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요거 판단하는 건 이래. 그냥 하나 넣어봐. 0 넣어도 되고 1 넣어도 되고 음수 절대 안 나와. 그러니까 신경 끊어도 돼. 나올 일 없고. 요건 의외로 요건 시험이 쉬울 수는 있어요. 근데 결국 뭐 그거지. 암기지 뭐. 암기가 어떻게 됐냐 중요한 거지. 739번. 이거일 때 얘를 풀어줘 이렇게 된 거야. 혹시 뒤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보여?
네.
뭐야?
완전
간단히 하라니까 얘 정리된다니까? 아, 이거 제곱일 가능성이 높겠네?
4, X 플러스.
반띵 제곱했더니 맞지? 아, x 마이너스 4의 제곱 가능. 원준이 이해됐어? 그럼 이제 얘 이제 고민이 좀 되긴 한데 0 돼 안 돼? 이게 부호 원래 해주는 거야. 0 돼, 그치? 0 넣고 따져도 돼. 음수, 여기 음수 나오니까 반대로. 근데 원래 뜻은 너 0보다 크거나 같네. 3-x 0보다 크거나 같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 작아. 이거를 주기 싫어서 너를 찾는 걸 준 것 뿐이야. 근데 얘기했지. 어차피 내가 원하는 것만 얻어내면 되잖아. 사이에 있던 0일 때가 맞으니까 여기다 0을 넣었더니 오, 음수네. 여기다 0 넣었더니 얘도 음수네. 음수는 반대로 마이너스 2x 플러스 7. 반대로. 근데 아직 얘 영향권 안에 있어. 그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x고 7 빼기 4 플러스 3이지. 이게 정답이야.
중학교 때까지는 문제에 대한 의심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시면서부터 문제에 대한 의심을 자꾸 해보셔야 돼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줬지? 이런 식으로. 내가 아는 거랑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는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. 이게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었어. 얘가 4면, 얘가 4면 마이너스 안 붙어 절대. 그럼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? 얘가 항상 뭐야? 이거를 곱했는데 음수가 나왔네? 분석해야 돼. 의심해 보는 거야. 그럼 얘는 뭐가 돼? 음수야. 얘도 음수야. 둘 다 음수 될 때 찾아야 돼. 그러면 3보다 a-3이 음수가 나니까 3보다 작아야지. 얘는 뭐보다 더 작아야 돼? 1보다 작아야 되네. 그래서 결과 1보다 작은 거네. 자, 잘 이해 안 돼서 한 번 더 할게. a-3이 음수이고 1-a가 음수인데 얘가 0이 들어가도 돼. 3보다 작고, 3보다 작고 1보다 큰 거네. 범위를 잘못 봤네. 얘가 이렇게 된 거지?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아. 됐어?
네.
그럼 이거 가지고 따지면 되지 뭐. 여기다 2 집어넣었더니 뭐야? 양수네. 요거는요.
음수.
현재 얘가 음수죠. 그럼 양수는 그대로, 음수는 여기는 왜 가로했어? 얘 때문에 그런 거야. 네, 정리해주면 답이 나오겠지. 741번. 혹시 이거 아직 정리가 안 되셨으면 반드시 해줘. 다행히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야. 그러니까 얘는 B만 음수고 A는 양수라는 게 나와. 요거 만이야. 이거 만. 이것만 음수야. 그러면 그 문제 간단히 하라고 그랬으니까 간단히 한다는 얘기는 정리를 하고 있겠네요. 이거지 뭐. 자, 그러면 요거는 a-b의 제곱이고 요거 뭐 변함이 없지 뭐. 이렇게 절대값을 끄집어내도 상관이 없어. 얘 양수야 음수야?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전체는 양수. 요거 양수, 얘는 음수죠. 그럼 양수는 그대로 나옵니다. 양수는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하기를 음수니까 반대로. 따라서 최종답은 3a예요.
끊어주세요.